평생을 정직하게 살아온 칠순의 순자 할머니는 요즘 자기 집에서 죄인처럼 숨을 죽이며 살고 있습니다. 식탁 상석에 앉아 비싼 갈비를 뜯고 있는 사람은 집주인 순자가 아니라 한 달 전 들어온 간병인 미숙입니다. 미숙은 입가에 기름을 묻힌 채 순자를 쳐다보며 저기 구석에 가서 남은 죽이나 먹으라고 차갑게 쏘아붙였습니다. 순자는 억울함에 손을 떨었지만 미숙의 협박이 무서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열린 아들의 생일 잔칫날 미숙의 천인공노할 가식은 온 가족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순자가 몰래 켜둔 본심 필터 해제기가 작동하자 미숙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추악한 속마음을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들 내외 앞에서 교양 있는 척 미소 짓던 미숙의 입에서는 듣기조차 민망한 욕설과 범죄 계획이 쉴 새 없이 터져 나왔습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 거실에서 미숙은 자신의 입을 틀어막으며 기겁했지만 진실의 폭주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석 달 전 순자가 가벼운 뇌졸중으로 쓰러져 거동이 불편해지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기업 임원으로 바쁜 아들은 어머니를 극진히 모시겠다며 거액의 급여를 약속하고 베테랑 간병인 미숙을 고용했습니다. 처음 집에 온 미숙은 천사 같은 얼굴로 순자의 손을 맞잡으며 친어머니처럼 모시겠다고 눈물을 훔치기까지 했습니다. 아들은 그런 미숙을 철석같이 믿고 집안의 모든 관리 권한과 신용카드를 맡긴 채 안심하고 돌아갔습니다. 아들이 현관문을 나서자마자 미숙의 얼굴에서 가식적인 미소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서늘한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미숙은 순자의 휠체어를 거칠게 밀어 구석방에 가두더니 이제부터 이 집의 법은 나니까 찍소리 말고 시키는 대로 하라고 겁을 주었습니다. 순자가 배가 고프다고 하자 미숙은 유통기한이 지난 식빵 한 조각을 던져주며 늙으면 적게 먹어야 장수한다는 비아냥을 퍼부었습니다. 심지어 순자가 아들에게 전화를 하려 하자 휴대폰을 빼앗아 변기 속으로 던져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미숙의 영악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안부 전화를 걸 때마다 미숙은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목소리로 어머니가 방금 잠드셨다며 거짓 보고를 올렸습니다. 오히려 어머니가 요즘 치매 증상이 심해져서 자꾸 나를 때리고 욕을 하신다며 눈물을 섞어 아들을 가스라이팅했습니다. 아들은 미숙의 연기에 속아 멀쩡한 어머니를 치매 환자로 오해하기 시작했고 순자의 말은 모두 노망난 노인의 헛소리로 치부되었습니다. 미숙은 안주인 행세를 하며 순자가 평생 모은 폐물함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유산으로 남긴 금가락지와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꺼내 목에 걸어보며 거울 앞에서 오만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급기야 순자의 인감 도장을 찾아내어 집 명의를 변경할 계획까지 세우며 사설 변호사와 은밀하게 접촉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자는 거실에서 들려오는 미숙의 깔깔거리는 웃음소리를 들으며 피눈물을 흘렸지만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미숙은 순자를 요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기 위한 서류를 준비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순자의 손가락에 억지로 인장을 찍으려 하며 할머니는 이제 쓸모가 없으니 조용히 사라져주는 게 효도라고 독설을 내뱉었습니다. 순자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노쇠한 몸으로는 미숙의 완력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그 순간 순자는 돌아가신 남편이 생전에 남겨두었던 낡은 라디오 형태의 본심 필터 해제기를 떠올렸습니다. 남편은 과거에 정보기관에서 근무하며 진실을 밝히는 특수 장비를 순자에게 호신용으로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순자는 미숙이 샤워를 하러 간 사이 간신히 몸을 일으켜 장식장 깊숙한 곳에 숨겨진 기기를 꺼내 전원을 켰습니다. 작은 다이얼을 돌리자 기기에서는 미세한 진동과 함께 투명한 전파가 온 집안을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기가 작동하는 반경 안에서는 그 누구도 거짓말을 할 수 없으며 오직 마음속 깊은 본심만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미숙은 아무것도 모른 채 샤워를 마치고 나와 순자에게 다시 요양원 서류를 들이밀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할머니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라고 말했겠지만 미숙의 입에서는 전혀 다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이 노인네를 빨리 갖다 버려야 내가 이 집을 팔아서 호강을 하지라고 미숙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황한 미숙은 자기 입을 손으로 가렸지만 입술은 멈추지 않고 내 아들은 멍청해서 내가 속이는 대로 다 믿더라고 덧붙였습니다. 순자는 이 기기의 위력을 확인하고 결전의 날을 아들의 생일 파티가 열리는 오늘로 잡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손주들까지 온 가족이 모이는 자리에서 미숙의 추악한 가면을 완전히 벗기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순자는 미숙에게 오늘 아들 생일이니 특별히 내가 아끼는 보석들을 줄 테니 잔치를 크게 열라고 미끼를 던졌습니다. 탐욕에 눈이 먼 미숙은 신이 나서 잔치 음식을 준비했고 거실 한복판에 본심 필터 해제기를 숨겨두었습니다. 드디어 아들 가족이 도착했고 미숙은 다시 현모양처 같은 얼굴로 손님들을 맞이했습니다. 아들에게 어머니가 오늘 기분이 좋으셔서 보석까지 선물로 주셨다며 자기가 얼마나 헌신적인지 생색을 냈습니다. 아들은 역시 미숙 씨밖에 없다며 두둑한 보너스 봉투를 건넸고 미숙은 감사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순자가 리모컨을 눌러 본심 필터 해제기의 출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아들이 어머니는 좀 어떠시냐고 묻자 미숙은 인자하게 웃으며 대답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미숙의 입에서 나온 말은 그 노인네 죽지도 않고 질겨서 아주 짜증나 죽겠어라는 폭언이었습니다.
거실에 정적이 흐르고 아들의 얼굴이 딱딱하게 굳어버렸습니다. 미숙은 당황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라고 해명하려 했지만 입에서는 내가 주는 돈은 내 도박 자금으로 다 날렸어라는 진실이 터졌습니다. 며느리가 놀라서 미숙 씨 왜 그래요라고 묻자 미숙은 눈을 부라리며 본심을 쏟아냈습니다. 너는 시어머니 귀찮아서 나한테 떠맡기고 쇼핑만 다니는 가짜 효부잖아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미숙은 자기 뺨을 때리며 멈추려 했지만 의지와 상관없이 이 집 문패를 내 이름으로 바꾸는 날만 기다리고 있다고 소리쳤습니다. 아들은 믿었던 도끼의 발등을 찍힌 표정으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폭주하는 미숙의 입은 멈출 줄 몰랐고 그녀가 그동안 순자를 어떻게 학대했는지 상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유통기한 지난 음식을 먹이고 화장실도 못 가게 방에 가두었다는 사실이 미숙의 목소리로 낱낱이 공개되었습니다. 심지어 아들의 비자금 계좌번호를 몰래 알아내어 돈을 빼돌릴 계획까지 세웠다는 자백까지 이어졌습니다. 미숙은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기겁하며 제발 입 좀 멈춰달라고 울부짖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참다 못한 아들이 미숙의 멱살을 잡으려 하자 미숙은 본능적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본심 필터 해제기의 영향으로 미숙은 내가 사실 전과 삼범인 건 아무도 모르겠지라며 마지막 비밀까지 털어놓았습니다. 아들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미숙이 훔치려 했던 순자의 폐물들과 위조된 요양원 서류들이 증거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미숙은 경찰차에 올라타는 순간까지도 나는 이 집 구석구석에 내 침을 다 발라놨어라며 추태를 부리다 끌려갔습니다. 미숙이 떠난 뒤 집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아들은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통곡했습니다. 자신의 무관심이 어머니를 지옥 같은 고통 속에 밀어넣었다는 사실에 아들은 스스로의 뺨을 때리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순자는 조용히 본심 필터 해제기의 전원을 끄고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집안의 공기가 맑아진 것 같았고 순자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평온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 사건 이후 아들은 직장을 휴직하고 어머니의 곁을 지키며 직접 간병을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또한 자신의 안일함을 반성하고 매일 순자를 찾아와 따뜻한 밥상을 차려내기 시작했습니다. 미숙은 감옥에서조차 본심 필터 해제기의 잔상 때문에 동료 죄수들에게 자신의 죄명을 자백하며 매일 밤 매를 맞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인과응보의 법칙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악인을 파멸로 이끌었고 순자의 집은 다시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순자는 이제 거실 소파 상석에 앉아 아들이 깎아주는 과일을 먹으며 창밖의 햇살을 즐깁니다.
가짜 친절로 무장한 악마는 사라졌고 오직 진실만이 남은 가정은 이전보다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남을 속여 얻은 안주인 자리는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진다는 교훈을 미숙은 평생 뼈저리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순자는 이제 더 이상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